충격, 트롯 왕자 박지현의 서울 마지막 앙코르 콘서트에 초호화 스타 총출동. 참석하는 유명 아티스트들의 정체가 공개되며 폭발적이고 잊을 수 없는 밤을 예고한다. 오늘 밤 전설이 완성됩니다. 박지현 앙코르 콘서트 대미를 장식할 최후의 밤. 초호화 게스트 명단이 전격 공개되며 서울 역대급 열기에 팬들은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서울을 뒤덮은 박지현 신드롬, 공연이 아닌 문화 현상. 2025년 6월 22일 오늘 서울의 심장 올림픽 공원 KSPO 돔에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마무리 짓는 단 한 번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지난 2월 16일 전국 투어의 포문을 열며 감성의 폭풍을 몰고 온 박지현 2025 앙코르 투어, 그 대장정의 마지막 날. 오늘 밤 박지현은 단 한 번, 단 한 무대만을 위해 모든 걸 걸었습니다. 이제 팬들도 산업계도 방송계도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밤 무대 위에서 기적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서울의 주요 거리를 걷다 보면 버스 정류장 광고판, 지하철 역사, 대형 LED 스크린까지 온통 박지현의 얼굴로 물들어 있습니다. SNS는 해시태그 샵사인 지현 앵콜 마지막 밤 샵사인 지현 선물무대 샵사인 박지현을 준비함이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공연장을 향하는 도로에는 팬들의 차량 행렬이 끝이 없습니다. 한 공연 기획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이 정도 스케일은 10년 전 월드스타급 투어와 맞먹습니다. 박지현은 지금 하나의 문화 파동을 일으키고 있어요. 숨겨진 초호화 게스트 라인업 단독 입수, 상상을 초월하는 군단. 공연 하루 전까지도 철통 보안에 둘러싸였던 게스트 명단. 하지만 본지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오늘 밤 무대를 빛낼 인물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초호화 군단입니다. 송가인, 전통과 현대를 잇는 듀엣 스테이지 준비. 이무진, 감성 발라드의 정수. 박지현과 특별 콜라보레이션. 장윤정, 박지현을 제2의 나라고 칭한 그녀의 무대 지원 사격. 조영수 작곡가 스페셜 피아노 라이브 연주로 직접 반주 예정. 이 라인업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닌 박지현의 인생과 예술을 함께 만든 동행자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마지막 무대에서의 눈물의 선물, 팬들을 위한 비공개 신곡. 무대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번 마지막 앙코르 무대를 위해 비공개 신곡 한 곡과 팬들에게 바치는 특별 메시지 영상을 밤새 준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곡은 2월 16일부터 시작된 투어의 감정과 여정을 하나로 압축한 자전적 이야기로 오늘 밤 단 한 번 무대에서만 공개됩니다.
팬들과 제작진 사이에선 벌써 별명이 붙었습니다. 지현의 편지. 박지현은 리허설 중 눈물을 참지 못하고 스태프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무대 위가 아닌 팬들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으면 해요. 이건 제 진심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오늘 밤 울 준비되셨나요? 국경을 넘은 기적의 순간, 팬들과 산업계의 기대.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일본, 베트남, 미국, 프랑스 등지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마지막 무대를 보기 위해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공연장 외부는 이미 이른 아침부터 깃발, 현수막, 트로트 기념품 부스, 팬송 합창 리허설 등으로 축제 분위기입니다. 팬클럽 대표는 감격에 겨워 말했습니다. 지현 씨와 함께했던 지난 몇 달은 제 인생 가장 뜨거운 계절이었다. 오늘 밤은 우리의 사랑이 끝나지 않는다는 증거가 될 거예요. 음악 산업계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트로트를 넘어선 K아티스트로 한 연예 관계자는 본지에 밝혔습니다. 지금 박지현은 장르의 벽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감정의 대표자입니다. 공연 제작사는 오늘 공연 직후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계약, 기네스 등재 신청, 그리고 2026년 아시아 투어 론칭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전설의 완성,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오늘 밤 모든 것이 완성됩니다. 박지현은 이 무대를 위해 자신의 청춘과 목소리, 진심과 눈물을 아낌없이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6월 22일 그는 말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수천의 심장, 수만의 눈물, 그리고 단 하나의 무대. 오늘 밤 서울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의 전설을 기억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박지현 앙코르 콘서트의 마지막 밤과 관련된 기사를 이어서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밤 전설이 완성된다. 박지현 앙코르 콘서트 대미 장식할 최후의 밤, 초호화 게스트 명단 전격 공개. 서울역 뒤흔든 열기, 팬들 울 준비되셨나요? 2025년 6월 22일 오늘 서울의 심장 올림픽 공원 KSPO 돔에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마무리 짓는 단 한 번의 무대가 펼쳐진다. 지난 2월 16일 전국 투어의 포문을 열며 감성의 폭풍을 몰고 온 박지현 2025 앙코르 투어. 그 대장정의 마지막 날, 오늘 밤 박지현은 단 한 번, 단 한 무대만을 위해 모든 걸 걸었다. 이제 팬들도 산업계도 방송계도 숨을 죽이고 있다. 왜냐하면 오늘 밤 무대 위에서 기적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서울 도심을 덮은 박지현 신드롬, 기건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
현재 서울의 주요 거리를 걷다 보면 버스 정류장 광고판, 지하철 역사 대형 LED 스크린까지 온통 박지현의 얼굴로 물들어 있다. SNS에선 해시태그 #박지현 앵콜 마지막 밤, #박지현 선물 무대, #박지현 준비됨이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공연장을 향하는 도로에는 팬들의 차량 행렬이 끝이 없다. 한 공연 기획 관계자는 밝혔다. 이 정도 스케일은 10년 전 월드스타급 투어와 맞먹습니다. 박지현은 지금 하나의 문화 파동을 일으키고 있어요. 숨겨진 초호화 게스트 라인업 단독 입수. 박지현의 동행자들. 공연 하루 전까지도 철통 보안에 둘러싸였던 게스트 명단. 하지만 본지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오늘 밤 무대를 빛낼 인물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초호화 군단이다. 송가인, 전통과 현대를 잇는 듀엣 스테이지 준비. 이무진, 감성 발라드의 정수. 박지현과 특별 콜라보. 장윤정. 박지현을 제2의 나라고 칭한 그녀의 무대 지원 사격. 조영수 작곡가 스페셜 피아노 라이브 연주로 직접 반주 예정. 이 라인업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닌 박지현의 인생과 예술을 함께 만든 동행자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마지막 무대에서의 선물, 박지현이 직접 준비한 눈물의 엔딩. 무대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번 마지막 앙코르 무대를 위해 비공개 신곡 한 곡과 팬들에게 바치는 특별 메시지 영상을 밤새 준비했다고 전해진다. 이 곡은 2월 16일부터 시작된 투어의 감정과 여정을 하나로 압축한 자전적 이야기로 오늘 밤 단 한 번 무대에서만 공개된다. 팬들과 제작진 사이에선 벌써 별명이 붙었다. 박지현의 편지. 박지현은 리허설 중 눈물을 참지 못하고 스태프들에게 말했다고 한다. 이 노래는 무대 위가 아닌 팬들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으면 해요. 이건 제 진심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오늘 밤 울 준비되셨나요? 팬들도 기적의 순간을 함께 할 수 있어 영광. 국경을 초월한 팬심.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일본, 베트남, 미국, 프랑스 등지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마지막 무대를 보기 위해 한국에 입국했다. 공연장 외부는 이미 이른 아침부터 깃발, 현수막, 트로트 기념품 부스, 팬송 합창 리허설 등으로 축제 분위기다. 팬클럽 대표는 감격에 겨워 말했다. 박지현 씨와 함께했던 지난 몇 달은 내 인생 가장 뜨거운 계절이었다. 오늘 밤은 우리의 사랑이 끝나지 않는다는 증거가 될 거예요. 음악 산업계도 주목, 박지현, 트로트를 넘은 K아티스트로 우뚝 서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본지에 밝혔다.
지금 박지현은 장르의 벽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감정의 대표자입니다. 공연 제작사는 오늘 공연 직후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계약, 기네스 등재 신청, 그리고 2026년 아시아 투어 론칭을 발표할 예정이라 알려졌다. 오늘 밤 모든 것이 완성된다. 박지현은 이 무대를 위해 자신의 청춘과 목소리, 진심과 눈물을 아낌없이 쏟아부었다. 그리고 오늘 6월 22일 그는 말한다. 이건 끝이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수천의 심장, 수만의 눈물, 그리고 단 하나의 무대. 오늘 밤 서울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의 전설을 기억할 것이다. 박지현 앙코르 콘서트, 그 끝나지 않을 여운과 새로운 시작의 서곡. 박지현의 앙코르 콘서트 마지막 밤은 단순한 공연의 끝이 아닌 그가 쌓아 올린 예술적 성취의 정점이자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여정의 서곡이 될 것입니다. 이 공연이 남길 여운과 그로 인해 파생될 문화적, 산업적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 공연의 품격을 높인 박지현의 헌신. 관계자들의 증언처럼 박지현이 마지막 무대를 위해 밤새 비공개 신곡과 팬 메시지 영상을 준비했다는 것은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아티스트가 자신의 진심과 예술혼을 팬들에게 오롯이 전달하려는 헌신적인 노력을 의미합니다. 박지현의 편지라는 별명이 붙은 자전적 신곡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굳건히 할 것입니다. 이러한 헌신은 웰메이드 공연의 기준을 한층 높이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2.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 재확인. 일본, 베트남, 미국, 프랑스 등지에서 수많은 해외 팬들이 박지현의 마지막 무대를 보기 위해 한국을 찾았다는 사실은 K트로트의 글로벌 시장 확장 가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K-팝이 주도하던 한류의 흐름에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가 강력한 동력으로 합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공연 직후 발표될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계약 및 2026년 아시아 투어 론칭 계획은 박지현이 트로트를 넘어선 K-아티스트로서 세계 무대에서 활동할 것임을 공식화하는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장르를 넘어선 대한민국 감정의 대표자로서 전 세계인의 공감을 얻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3. 콜라보레이션의 미학, 게스트 라인업의 의미. 송가인, 이무진, 장윤정, 조영수 작곡가 등 초호화 게스트 라인업은 단순히 볼거리를 넘어 콜라보레이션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에 함께한 동행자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선후배 간의 존경, 장르를 초월한 음악적 교류, 그리고 아티스트와 프로듀서 간의 신뢰가 어우러져 만들어낼 시너지는 오늘 밤 무대를 더욱 풍성하고 감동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는 한국 음악 산업 내에서 아티스트 간의 건강한 협업 문화가 더욱 활성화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4. 문화 파동으로서의 박지현 신드롬. 서울 도심을 뒤덮은 박지현의 광고, SNS 실시간 트렌드 장악, 그리고 끝없는 팬들의 차량 행렬은 박지현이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 파동을 일으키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대중의 일상과 감성에 깊숙이 스며들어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박지현 신드롬은 대중문화 현상을 분석하는 학계에서도 흥미로운 연구 대상이 될 것이며, 아티스트가 사회적 트렌드를 어떻게 선도하고 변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5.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메시지. 박지현이 이건 끝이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라고 말한 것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강력한 의지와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지속적인 기대감을, 업계에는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에 대한 영감을 줍니다. 오늘 밤 콘서트는 박지현의 한 챕터를 마무리하는 동시에 그가 만들어갈 다음 챕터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진심과 열정이 담긴 무대는 오늘 밤 서울 하늘 아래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될 것이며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영원히 빛나는 전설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밤 KSPO 돔에서 펼쳐질 박지현의 마지막 앙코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한 아티스트의 불꽃 같은 열정이 어떻게 시대를 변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며 박지현이 앞으로 펼쳐갈 더욱 눈부신 이야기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주요 거리를 걷다 보면 버스 정류장 광고판, 지하철 역사, 대형 LED 스크린까지 온통 박지현의 얼굴로 물들어 있습니다. SNS에서는 샵사인 박지현 앙코르 마지막 밤, 샵사인 박지현 선물 무대, 샵사인 박지현 울 준비됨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공연장을 향하는 도로에는 팬들의 차량 행렬이 끝이 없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로 인해 서울 올림픽 공원 주변은 이미 축제 분위기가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한 공연 기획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이 정도 스케일은 10년 전 월드스타급 투어와 맞먹습니다.
박지현은 지금 하나의 문화 파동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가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폭넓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베일 벗은 초호화 게스트 라인업, 박지현의 인생과 예술을 함께한 동반자들. 공연 하루 전까지도 철통보안에 둘러싸였던 게스트 명단. 하지만 본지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오늘 밤 무대를 빛낼 인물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초호화 군단입니다. 송가인, 전통과 현대를 잇는 송가인과의 듀엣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과 박지현의 만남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꿈의 조합으로 불려왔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이 어우러져 어떤 명곡을 탄생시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무진, 감성 발라드의 정수 이무진과 박지현의 특별 콜라보 무대가 펼쳐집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두 아티스트의 만남은 트로트와 발라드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음악적 시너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무진의 섬세한 보컬과 박지현의 호소력 짙은 음색이 만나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의 기대가 뜨겁습니다. 장윤정, 박지현을 제2의 나라고 칭한 트로트 퀸 장윤정의 무대 지원 사격도 예고되었습니다. 트로트의 길을 먼저 걸어온 대선배로서 박지현에게 아낌없는 격려와 조언을 보내온 장윤정. 그녀의 참여는 박지현의 마지막 무대에 더욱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조영수 작곡가, 수많은 박지현의 히트곡을 탄생시킨 조영수 작곡가가 스페셜 피아노 라이브 연주로 직접 반주를 맡을 예정입니다. 트로트 미다스의 손이라 불리는 조영수 작곡가의 반주에 맞춰 박지현이 어떤 곡을 부를지, 두 사람의 환상적인 호흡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라인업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닌 박지현의 인생과 예술을 함께 만들어온 동행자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이들의 참여는 오늘 밤 무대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을 총망라하는 감동의 축제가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마지막 무대에서의 눈물의 선물, 박지현이 직접 준비한 비공개 신곡. 무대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번 마지막 앙코르 무대를 위해 비공개 신곡 한 곡과 팬들에게 바치는 특별 메시지 영상을 밤새 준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곡은 지난 2월 16일부터 시작된 투어의 감정과 여정을 하나로 압축한 자전적 이야기로 오늘 밤 단 한 번 무대에서만 공개됩니다. 팬들과 제작진 사이에선 벌써 별명이 붙었습니다.
바로 지현의 편지. 박지현은 리허설 중 눈물을 참지 못하고 스태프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무대 위가 아닌 팬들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으면 해요. 이건 제 진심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고백은 이미 스태프들의 마음을 울렸고 오늘 밤 수많은 팬들의 눈물샘을 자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밤 울 준비 되셨나요? 라는 질문은 팬들의 가슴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함성, 기적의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영광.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일본, 베트남, 미국, 프랑스 등 해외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마지막 무대를 보기 위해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공연장 외부는 이미 이른 아침부터 깃발, 현수막, 트로트 기념품 부스, 팬송 합창 리허설 등으로 축제 분위기입니다. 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박지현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응원을 보내며 공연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팬클럽 대표는 감격에 겨워 말했습니다. 지현 씨와 함께했던 지난 몇 달은 제 인생 가장 뜨거운 계절이었습니다.